어떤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어딘가 모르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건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삶의 결이 다르기 때문이죠. 첫째, 조용한 말투. 귀티 나는 사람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감정을 절제하고 말 한마디에도 생각이 묻어납니다. 둘째, 태도에서 여유가 느껴집니다. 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불편한 상황에서도 침착하죠. 그 여유는 겉이 아닌 마음에서 나옵니다. 셋째, 자신을 가꾸는 습관. 꾸밈이 아니라 정성이 묻어나는 단정함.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멋있어 보입니다. 넷째, 남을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질투보다 응원을 택하고 자신을 비교하지 않죠. 그래서 더 당당하게 빛나는 법입니다. 겉이 아닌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품격. 빛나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그 사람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지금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걸어가요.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